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안팀장입니다. 이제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시간이 거의 밤 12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산타 할아버지가 된 느낌으로 오늘은 선물 같은 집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집주인께서 얼마 전에 집 매입하셔가지고 해당 집에 인테리어 비용으로 무려 6천만 원가량 쏟아부으셨다고 하는데, 그뿐 아니고 집에 수많은 여러 가지 물품들 산타 할아버지 선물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집 과연 어떠한지 직접 한번 살펴보실게요.
처음 집 계약하는 거다 보니까 혼자 했으면은 진짜 어려웠을 것 같고, 이제 다 도와주시고 이렇게 좀 편리하게 집을 장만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게 잔금일까지 다 처리하고 <laughs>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사는 집이 아니고 이제 월세로 나가다 보니까 좀 마음가짐이 좀 다 달라 보이더라고요. 제 집이 되다 보니까 제 명의에 좋은 집을 얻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안내도 집은 편리하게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우선 들어오셔서 신발장 지금 좌측과 우측 두 군데 이용할 수 있고, 해당 집에서 좀 이따 보시겠지만은 수많은 물품과 가구들, 산타 할아버지 선물처럼 멋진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잠깐 보신다 그러면 인테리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굉장히 멋지고 깔끔한데요. 올 리모델링 한 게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집에 대한 상태는 훌륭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이뿐 아니고 여러 가지 수많은 물품들이 있습니다. 우선 지금 집 채광 굉장히 밝은데요. 앞쪽 외경 한번 살펴볼게요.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 것처럼 <laughs> 눈도 내리고 있는데요. 해당 집은 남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우수하고 겨울철엔 따뜻하고 여름철엔 시원한 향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금 보셔도 집 굉장히 이쁜데요. 해당 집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복층에 멋진 선룸과 테라스까지 갖춘 집입니다. 자, 선물로는 지금 첫 번째 TV 보이시고요. 아래 TV장, 그뿐만 아니고 에어컨이 거실 또 방마다 위층까지 다 설치되어 있어서 더운 여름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고 거실에 소파가 굉장히 이쁘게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소파 또한 거의 새 것 같은 소파도 기본 제공 가능하고요. 뒤쪽으로도 집도 이쁘지만 여러 가지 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해당 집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양벌동 위치하여 있고요. 양벌동은 평지에 아파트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생활권으로 생활 인프라도 풍부해요. 자, 그리고 주방 쪽에는 싱크대 기역자로 길게 나와 있어서 조리하시기 충분히 여유로울 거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식탁 자리, 6인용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게다가 주방 환기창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바람 이용할 수 있고요.
뒤쪽으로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설거지 하시다가도 멋진 계절의 운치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주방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식탁과 테이블 물론이거니와 뒤에 보이시는 냉장고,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비스포크형 냉장고고요. 그뿐 아니고 양문형 냉장고까지 몸만 들어와도 <laughs> 바로 생활이 가능하리만큼 멋진 인테리어에 수많은 옵션 사항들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도 굉장히 곤욕일 텐데요. 집에 음식물 처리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게다가 뭐 오븐이라든지 에어프라이라든지 저런 건 기본이고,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납대, 그리고 옆쪽으로 중요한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풀옵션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는 물론이고 수납 공간으로도 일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의 구조는 식구분들이 많으셔도 사용이 가능하겠는데요. 위층, 아래층 기본적으로 방 4개, 5개까지도 공간이 분리되어 있다 보면 되는데요. 식구분이 많으셔도 좋고 또 재택근무용으로 요즘 재택근무들도 많이 하시는데 사무실 따로 구하지 않고 집 위아래로 주거와 직장 분리하셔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자, 안방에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에어컨, 그리고 TV, 장까지도 모든 옵션 풀옵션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집주인분 지금 살림하는 거 잠깐 보셔서 그랬겠지만 정말 all white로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직접 보신다 그래도 굉장히 만족도 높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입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자녀분이 있다 그러면 신호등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도보 통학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버스 정류장은 도보 3분 거리, 또 버스 타신다 그러면 가까운 역으로는 경기광주역 이용할 수 있는데요. 경기광주역 이용 시 강남역까지 이동하는 시간은 총 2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방에서도 경치가 산세 경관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아침에는 새소리도 들을 수 있고 또 맑은 공기도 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에도 에어컨이 있었고요. 작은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위층까지도 에어컨은 빵빵합니다. 게다가 해당 집의 금액대도 굉장히 좋은데요. 집주인분께서 해당 집에 인테리어 총 들어간 비용이 6천만 원가량 들어갔다 그래요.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은 신축 빌라의 기준층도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두 개 층의 멋진 인테리어에 풀 옵션까지 갖춘 집이라 아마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처럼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단실이 방 공간을 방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방 공간도 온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위층 올라오셔서 해당 집은 아까 오픈형 복층이었는데요. 위층에서 아래층 경관도 보신다 그러면 일반적인 빌라나 아파트에서 느낄 수 없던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개방감 있는 집인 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위층 공간에는 건식 화장실, 또 테라스, 그리고 방 공간, 그리고 반 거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뒤쪽으로 또 다른 조그만 화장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작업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 층고 높이도 높이 나와 있기 때문에 침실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총 4개의 침실 공간 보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작은 옷방이나 지금 화장대 아니면 독서실방 아니면 서재방으로 꾸며서 사용하시면 집중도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화이트 가구들, 많은 것들 대부분 색상도 이쁘게 맞춰 놓아서 호불호 없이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가구, 또 디자인, 인테리어로 마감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은 위층, 아래층 포함해서 총 3개 화장실 사용 가능하고요. 위층 화장실은 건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나가기 전에 굉장히 운치가 있는 게 느껴질 텐데요. 썬룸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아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지금 야외, 반야외처럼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야외가 춥다 그러면 지금 보이시겠지만 파치카 난로가 있습니다. 난로에서 불 피우신다 그러면 늦은 저녁 시간이든지 눈이 오거나 이럴 때 친구분들이랑 모닥불 태우는 소리 들으면서 맥주 한 잔만 하신다 그래도 너무나 큰 힐링과 즐거움이 될 수 있겠는데요. 작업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티타임 공간, 카페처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고가의 인테리어 비용도 들이시고 또 많은 옵션들이 있어서 금액적인 부분 높을 거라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빌라 일반적인 기준층 가격보다 저렴합니다. 3억 5,500만 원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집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곳에서 정말 모닥불 피워놓는다 그러면 너무 운치 있고 너무 아늑한 분위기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베큐도 하실 수도 있고 바베큐 그릴도 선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 보신 집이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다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